안녕하세요. 닥터 유튜브 1분닥터 황닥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한 개인 이 영양제 먹어도 되나요? 부작용은 없나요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마그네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마그네슘은 이제 근육 쪽에 경련, 특히 입 주위 쪽에 떨림이 있거나 아니면 오심, 구토가 있는 경우에 마그네슘을 권유받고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요 약을 먹어도 되는지 부작용 없는지 여쭤보는데, 일단 마그네슘 보충이 필요하신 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마그네슘은 이제 피검사를 해서 부족한지 아닌지 검사를 해서 할 수가 있는데, 특히 의심해야 될 분은 이제 가장 많은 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입니다. 거의 굶으면서까지 다이어트를 하거나 골고루 먹지 않는 경우에 마그네슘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마그네슘 보충이 필요할 수가 있고, 특히 이제 설사를 하거나 과음을 할 경우, 그리고 갑상선 항진증 같은 질환이 있을 때도 마그네슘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이어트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게 이제 칼로리는 줄이더라도 골고루 먹으라고 하는 이유가 마그네슘이 부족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마그네슘은 의외로 웬만한 음식엔 다 있습니다. 이제 콩 종류에 다 있어서 두부라든가 검은 콩, 호박씨 이런 데 있고, 바나나, 초콜릿, 맥아, 시금치 이런 데 충분히 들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이어트 한다고 이런 음식 안 먹고 한 가지 음식만 먹는다던가 아니면 아예 굶는다던가 하면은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사람에 있어서 마그네슘을 주의해서 먹어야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마그네슘을 먹었을 때 대부분 특별한 부작용이 없는 이유가 마그네슘은 대부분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과용량을 먹더라도 신장 기능, 그러니까 콩팥에서 배설한 기능이 정상인 분에서는 몸에 쌓여서 고마그네슘 혈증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안전한데, 신장 기능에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이럴 경우 마그네슘이 몸에 높아져서 부정맥 같은 부작용이 심하게 올 수가 있습니다. 마그네슘, 그리고 또 특히 비타민 D를 복용하는 경우 마그네슘의 흡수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마그네슘은 저희가 의외로 약에서도 많이 보충을 이미 하고 있습니다. 위산 역류가 있을 때 먹는 제산제라든가 변비약에도 마그네슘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약까지 먹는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마그네슘이 많았을 때 생기는 부작용은 이제 혈압 저하, 근력 저하, 마비, 의식장애, 오심, 구토가 있을 수 있고, 이제 호흡 저하나 혼수, 부정맥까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그네슘 보충이 필요한지 안 한지는 가능하면 피검사를 해서 꼭 확인해 보는 게 중요하고, 내가 뭐 건강검진에서 신장 기능이 안 좋다고 했거나 뭐 임산부, 수유부인 경우에는 특히 마그네슘 섭취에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네, 마그네슘에 대해서는 2000여 개 정도의 논문이 현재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그 마그네슘 부족할 때 보충하는 게 도움이 된다는 것도 있겠지만, 또 연구 중에서는 마그네슘 복용으로 인해서 부작용이 있었던 연구도 꽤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그네슘 부족한 경우는 꼭 보충이 필요하되 무분별하게 보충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이상 닥터 유튜브 1분닥터 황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